북한의 지디피의 일 점 사오 배에 이르는 엄청난 규모의 국방비를 현재 지출하고 있고 전 세계 군사력 오 위로 평가받는 나라인데 이게 전시 작전권도 없고 또 일각에서는 마치 외부의 지원이 없으면 자체 방위도 못하는 것처럼 이렇게 오해를 하거나 아니면 곡해를 유발하고 있는데, 아, 이런 저는 상황을 저는 빨리 개선해야 된다고 봐요. 어, 그리고 저는 방위산업에 대한 지원, 또 방위 관련 알앤디 투자, 어, 이런 부분은 경제적으로도 유익할 뿐만 아니라, 어, 우리 자체 방위력 강화에도 크게 도움되기 때문에 앞으로도 계속 집중 투자해야 되고요. 또 더군다나 우리가 방위비를 장기적으로 삼 점 오 퍼센트까지 지디피 대비 삼 점 오 퍼센트까지 늘린다고 하는 약속을, 약속은 아니고 방침을 우리가 밝혔기 때문에, 어, 그 방침에 따라 계속 우리가 국방비를 증액을 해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어, 방위산업을 육성하고 또 방위산업을 통해서 다른 산업을 또 발전시키고 방위산업을 통해서 수출을 확대하고 또 방위산업을 통해서 각국이 지금 매우 군사적 위협을 느끼고 있기 때문에 그 위협을 느끼는 정도가 점점 더 강화되고 있기 때문에 각국의 관심도 높아지고 있어서, 어, 국가 간 관계를, 어, 발전시키는 데도 매우 도움이 된다고 생각됩니다. 어, 그리고 우리만 그러는 게 아니고 말씀드린 것처럼 다른 나라도 이 방위산업, 특히 우리의 무기를 구매하는 게 아니고 공동개발, 공동생산, 공동